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아주 귀한 분을 우리 여기 그 부산 정의화 기념관에 모셨습니다. 김태일 교수님이신데요. 김태일 교수님은 고려대학 정치외교과를 나오시고 그리고 영남대학에서 정치외교학 교수를 오래 하셨습니다. 그 이제 대학을 그때 정년하셨죠?
예, 정년퇴임 했습니다.
정년하시고는 그 서울의 장안대학이 그 서울 인근에 어디였죠?
경기도 화성에 있는.
경기도 화성에 있는 장안대학의 총장을 역임하시고 최근에 이제 다 그만두시고 지금 조금 뭐 휴식하고 있다고 그럴까요? 그런 분이신데요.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예, 초대해 주셔서 아주 영광입니다. 제가 2019년인가요? 여기 한번 왔었어요.
그때 그렇죠.
예, 시민강좌에 왔는데 또 초대를 받게 되어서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.
예. 아이고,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제가 그 사실 이 우리 기념관에서 그 민주시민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제가 정치를 하면서 느꼈기 때문에 시작을 했습니다만 그때 한번 오셔서 특강을 해주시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한 3년 못했지 않습니까?
네.
그리고 이제 이 전반기에는 또 부산에도 역시 이제 가끔 대기 오염이 심해서 미세먼지가 이제 심하고 이래서 저 오늘 이제 수강생들 건강도 생각하고 해가지고 사실은 여러 번 해야 되는데 가을에 한 번 내지 두 번 이렇게 합니다. 우리나라 가을에는 비교적 미세먼지가 좋으니까요. 이 우리 김태일 교수님은 그 영남대학의 교수로 계시면서 정치에 조금 관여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정치학 교수의 정치 실험 이래서 책도 그렇게 만들었습니다만 그때 그 정치 실험에 대한 이야기 좀 해주시죠.
예. 제가 이제 본업은 정치학 교수로서 이제 연구하고 가르치는 것이었는데요. 그 외에 이제 현실 정치에 좀 참여해서 뭐 정당 개혁이라든지 또 지역 구도를 좀 이렇게 바꾸는 일이라든지 이런 정치적 실천에 참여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정치 평론 분야에도 또 열심히 참여를 했고요. 그래서 정치학자, 정치인, 정치평론가 뭐 이런 이제 경계를 좀 넘나들면서 지난 한 30여 년간 활동을 하고 지금은 앞으로 뭘 할까? 역시 또 이 나라 정치와 민주주의가 발전하는데 조금이라도 뭐 기여할 바가 뭔가 하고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.
제가 전에 농담으로 그 말씀을 했습니다만, 제가 대통령이 됐으면 제가 초대 내각에 행자부 장관으로 제가 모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요.
아, 영광입니다.
우리 그 김태일 교수님은 정치학자로서 현실 정치에 대한 아주 깊이 들어가서는 아니고요. 그러려면 이제 국회 출마를 한다는 이제 그런 것인데, 그런 것 하지 않으시고 우리 정치를 제도개혁이나 또 우리 지금 정치가 지금 뭐 사실 뭐 소위 혐오스럽고 또 배제의 정치, 또 진영 논리 이런 것으로서 굉장히 참 심각할 정도로 지금 문제가 많거든요. 오늘 이제 주로 제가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만, 그런 데 대한 것을 좀 고쳐보려는 그런 실험을 본인이 직접 이제 그 야당이었죠. 더불어민주당 지금 그 당시 열린우리당 그 노무현 대통령 때죠.
열린우리당입니다. 네, 노무현 대통령 당선되고 나서 제가 또 출마도 한번 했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출마했습니까?
예, 예.
그러셨구나.
2004년도에 지역구도를 한번 뭐 이렇게 바꿔보자라고 대구에서 뭐 교수, 변호사 뭐 이런 지식인들이 총출동을 해서 했는데 뭐 다 그냥 수포로 돌아갔습니다.
바꿔보려고. 그때 어디, 대구에 출마했어요? 한번 했구나, 그때.
<laughs> 네.
그렇죠. 그때 몇 분이나 출마했죠?
그때 뭐 지역 대구시에만 하더라도 지역구가 12개였는데 12개 지역에 다 후보를 냈죠.
했는데 그때는 그럼,
의사, 뭐 변호사, 교수 이런 전문직들 중심으로 해서 열린우리당이죠.
그 열린 우리당에서 근데 아무도 당선 안 됐어요?
네네. 근데 뭐 지역, 네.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 지역구도라는 것이 정말로 또 우리가 넘어서야 될 과제지 않습니까? 근데 조금만 이렇게 진전되었다 싶은데 또 정치인들이 나서서 휘저어버리면 또 제자리 돌아가고 또 제자리 돌아가는.
심각하죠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제가 그거 뭐 누구보다도 많이 겪었죠.
네.
그러니까 4년 동안 아주 공을 들여서 지역 감정도 많이 해소하고 뭐 그래 해도 딱 총선 되면 그놈을 이용해 가지고 표를 이렇게 몰아받으려고. 그게 이제 대표적인 곳이 대구와 광주예요.
그렇습니다.
네.
우리 의장님은 이제 광주하고 뭐 꾸준히 이제 교류도 하시고 하셨지만은 그렇게 꾸준하고 뭐 그 성실한 노력이 뭐 선거 한번 치르면 또 수포로 돌아가 버리죠.
그러니까 그렇죠. 그렇죠. 그렇습니다.
예, 안타까운 경험을 많이 했죠.
바로 그 점이에요.
예.
그래서 이제 이게 결국은 시민의식이 좀 고양되어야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. 물론 그래도 완벽하게는 해결 안 되겠지만 우리나라 워낙 이 지역구도 고착화되어 있기 때문에, 그러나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.
맞습니다. 예.
그런 생각을 제가 하죠. 그때 그런,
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게 뭐 교류하고 뭐 서로 이해하고 이렇게 아무리 해도 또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제도를 통해서 이거를 깰 수밖에 없겠다라는 것이 제 이제 뒤늦은 결론입니다.
그렇죠. 그렇죠.
그래서 선거제도를 바꾸어서 광주와 대구의 정치적 다양성이 실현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조건을 만드는 것이 필요한 게 아닌가. 뭐 그런 것이 오늘 제가 강의에서 하고 싶은 얘기이기도 합니다.
그래서 오늘 특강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주로 해주실 텐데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좀 하도록 하고요.
네.
지금 사실 이제 이 얘기를 좀 이어가면 소위 그 이제 진영 정치에 대한 폐해, 그리고 이제 이 배제와 혐오의 정치, 이걸 이제 아주 가장 중요한 이제 문제라고 보고 있는데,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곁들여서 하고 싶은 이야기 좀 하시죠.
네.
네.
이번에 강좌의 그 주제들을 보니까요.
네.
뭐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얘기 거의 비슷하게 각 강사님들께서 하시고 계시더라고요. 어쨌든 이 나라가 정치적으로 또 이 나라의 국민들이 딱 둘로 쪼갈라져 가지고 서로 혐오하고 배제하고 손가락질하는 이제 이런 이분법 흑백 정치가 계속되고 있다는 게 한국 정치의 제일 큰 문제다. 근데 이거 가만히 그 헤집고 들어가서 보니까 굉장히 오래된 어떤 역사적 구조적 요인을 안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일제 식민지 지배하에서 친일과 반일, 또 분단하에서 좌냐 우냐, 남이냐 북이냐, 뭐 제3의 어떤 요인이 룸이 끼어들 여지가 없지 않습니까? 그다음에 군부 권위주의 시절에는 뭐 독재냐 민주주의냐 마찬가지고요. 영남과 호남이냐 마찬가지고요. 이런 것들이 이제 좌냐 우냐 지금도 이제 그렇죠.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계속되어 오고 있는데 가만히 그 속을 들여다보니까 이게 소선거구제라고 하는 그 승자 독식 체제의 선거제도와 맞물려 있다. 이게 끊임없이 그러한 것들을 재생산하고 있는 큰 이제 그 틀이 아니냐라는 점을 이제 주목하게 되었습니다.
이게 이제 제가 정치를 하면서 그 점에서 꼭 같은 생각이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해보면 과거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께서도 이 문제가 호남 출신이니까 더더구나 이제 심각하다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런데 그 대통령이 되기 전까지는 중대선거구로 가야 된다고 주장을 좀 하셨어요. 지금 제 기억에는 그래요. 그때 제가 초선 때인데 그랬는데 막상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소선거로 그냥 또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가 어떤 그 정치인으로서 갖고 있는 소신을 정말 이게 나라의 또 우리 민족의 미래를 봐서는 해야 되겠다 생각이 되면 본인이 국회의원이 되건 대통령이 되건 그걸 끈기 있게 밀고 가줘야 되는데 그건 이제 어떤 이익에 따라서 바뀐단 말이죠. 이제 그런 점이 좀 안타깝죠.
그게요, 뭐 김대중 <laughs> 대통령뿐만 아니고요, 모든 대통령과 또 언제나 그 거대 양당이 서로 담합을 하는 거예요.
뭐 다 그랬어요, 다.
그래서 제3세력, 제4세력이 대의체계 속으로 들어오는 것을 다 막아버리고 자기네들이 그 승자 독식 체제 하에서 기득권을 지금 누리고 있는 거죠. 그 선거제도 바꾸려고 교원 영색을 하다가도 막상 제도 바꾸자 이렇게 들면 뭐 이런저런 이유를 대서 다 이제 회피하거나 거절하거나 지금 이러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지금 국민의힘도 민주당도 그런 점에서는 둘 이해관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.
그렇게 볼 수 있죠.
예, 뭐 지금 선거제도 개혁 논의도 이제 그런 점에서 참 걱정스러운 점이 많습니다.
제가 의장할 때 그 선거제도 개혁을 위해서 노력한 거 혹시 기억하세요?
예, 그때 뭐 개헌 말씀도 하셨고요.
그러니까 개헌과 선거제도 두 개가 맞물려 가거든요.
예.
둘 다 해야 되는데.
승자 독식을 어쨌든 넘어서자 그런 게 아마 취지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.
그렇죠. 그러니까 그때 제가 중대선거구 그리고 지역별
예. 권역별.
권역별, 예, 권역별 비례대표, 그리고 이제 요즘 얘기되고 있는 그 뭡니까 그 용어가 생각이 나는데 하여튼 몇 가지의 그 일본과 독일의 예를 들어서 우리 좀 변할 필요가 있다.
예. 네.
그리고 그것만 갖고도 안 될 것이다. 그러니까 준내각제, 다른 내각제만 가지고는 그러니까 대통령을 뽑아가지고 이원 집정되지만 완전히 분리할 것이 아니라 뭐 외교 통일까지도 다 내각에서 하되 의회 해산권 정도를 대통령에게 주고 대통령은 직선으로 뽑고 뭐 4년 중임을 하더라도 내각제로 가자.
예.
저는 이제 그 준내각제 뭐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만 아무튼 그렇게 해줘야 승자 독식 문제가 해결되고 그리고 이제 우리 좀 걱정하는 그런 게 좀 좋아질 것이다. 그래 이제 보는데
의장님 재임 기간 동안에 어쨌든 뭐 계속 그런 공론을 계속 하시고 또 심화 또 발전시켜 나갔던 기억이 새롭습니다.
했죠. 아마 그래서 우리 김태일 교수하고 저하고는 지금 뭐 20년 이상 뭐 거의 뭐 정치적으로 뿐만 아니고 인간적으로도 형제와 같이 제가 이렇게 지내는데요.
예.
그런 뜻을 비슷하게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운 사이가 됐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근데 요즘 이제 보면 전 세계적으로도 말이죠. 특히 미국이 좀 그렇습니다만 세계적으로 이게 양분화되는 그런 현상을 보이니까 아까 이제 우리나라의 그 역사성을 가지고 말씀했는데 우리가 그런 특히 이제 북한과 이런 게 이념적인 문제도 됩니다만 그런 역사성도 있지만 요즘에 굴러가는 각 나라의 그 이념에 대해서나 뭐 이런 걸 보면 또 뭐 다른 뭐가 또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든단 말이죠.
예. 그게 이제 포퓰리즘적인 경향이 이제 그 아주 크게 강하게 작용을 해서 양쪽의 강성 지지자들이 정치판을 그냥 좌지우지하고 또 정치인은 그런 강성 지지자들의 그 목소리를 자기 지지 기반으로 이제 동원해내기 위해서 또 이제 그 뭔가 그걸 계속 강조를 하고 재생산하는 거죠.
그렇죠. 그렇죠.
그러니까 두 개가 서로 맞물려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민사회 쪽에서 시민들이 그 포퓰리즘적인 그 기치를 내걸면서 아주 강경한 목소리를 내는 것하고 또 정치인은 그걸 잘 활용해서 자기 지지 기반으로 만들려는 게 서로 맞물려 가지고 계속 이게 악순환되고 있는 게 현실이죠. 미국도 그렇고 뭐 유럽도 그런 현상이 생기고 우리는 이제 더더욱한데 이게 뭐 뉴미디어라고 하는 이런 이제 미디어적 특성도 관여되어 있고 뭐 등등이 있습니다만은 이거를 넘어설 수 있는 대안을 찾아야 됩니다.
그렇죠.
찾아야 되는 게 강좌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런 이제 시민교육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사안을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충분한 정보를 가지고 또 학습 토론하고 그래서 뭔가 그 수기 절차를 거친 다음에 내려진 결론은 포퓰리즘을 다 걸러낼 수 있는 것이거든요.
그렇죠.
이제 이런 점에서 시민성을 강화하기 위한 시민교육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러니까 그게 이제 옳으신 그 말씀이긴 하지만 굉장히 요원하죠. 이 국민들의 수준을 그렇게 할 동안에 더 다른 어떤 악성적인 또 악질적인 뭐 나쁘게 이제 나쁜 일들이 더 많이 벌어. 예를 들면 지금 말씀하는 그 팬덤 정치가 더 많아지고 또 가짜 뉴스라든지 뭐 이런 걸 악용하고 말이죠. 이러니까 지금 잘못하면 이 시민교육이라는 것도 그냥 그 옹달샘인데, 그래서 맑은 물이 나와도 그냥 이게 이제 낙동강에 들어가면 전부 다 오염되듯이 말이죠. 이게 이제 그게 참 문제일 것 같습니다.
근데요, 그게요, 그 의장님처럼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하시면요, 그게 맑은 물이 더 많아집니다. 많아지는 게 지금은 국민들이 그런 방향으로 이미 변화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예전에는 정치인들이 또 정당들이 두 진영으로 국민을 쪼개버렸잖아요. 근데 거기 쪼개는데 응하지 않는 국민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양쪽에 강성 지지 기반이 뭐 30%, 30% 있다면 나머지 40%의 국민은 꼼꼼히 따져보고 내가 지지를 정하겠다. 함부로 그렇게 저 막 동원하고 우습게 보지 말라. 이게 한 40% 됩니다.
그게 점점 지금 교수님 생각에는 그게 점점 이제 총장님이라고 호칭을 해야 되겠습니다.
그렇지 않습니까? 예.
김 총장 같은 경우에는 점점 그 40%가 우리가 시민교육을 통해서 이 노력을 함으로써 차츰 더 넓어질 것이다. 이렇게 보는
점점 더 이제 그것이 저 목소리가 커지고 그 영향력이 커지게 되는 거죠.
커질 것이다.
이미 시민들은 그렇게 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서 옛날 같은 생각으로 정치인들이 그렇게 갈라치기 해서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. 지금 한번 보십시오. 지금 정부도 그렇고 정부 여당이나 또 야당도 마찬가지잖아요. 강성 지지자들 기반만 계속 강화하다 보면 이 40%가 결정타를 매기는 거예요. 이 사람들 무시하고 계속 뭐 이념지향적이고 강성 발언하다 보면 지금 대통령도 상당히 어려운 지경에 빠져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또 대통령이 집권 여당과 대통령이 그렇게 어려운 지경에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지지도가 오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
그렇죠.
그건 뭐냐면 이 40%가 야, 어떤 놈이든 꼼꼼히 따져보고 내가 지지할 바를 정하겠다. 예전처럼 그렇게 갈라치기 하지 말라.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것을 직시해야 됩니다. 직시.
오늘이 11월 3일입니다만, 오늘 이제 대담을 하고 조금 있으면 이제 또 특강을 하고, 그 특강은 저희들이 유튜브로 생중계로 합니다.
예. 아, 생중계입니까? 하하.
생중계할 겁니다. 하는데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.
예.
오늘 대담은 한 2, 3, 두세 개로 나누어 가지고 방송은 녹화를 하되 다음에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 일단 이 얘기를 이 정도에서 멈추고 또 그 다음 편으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